예, 오늘부터 부산 수서 간 SRT 운행이 축소된다는데 이유가 뭔지 얼마나 축소되는지 알아보고요. 또 그 관련해서 철도노조 입장 들어보겠습니다.
예, 전국철도노동조합 부산지방본부 이동헌 수석부본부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아, 나와 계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십니까?
예, 국토부가 오늘부터 부산과 수서를 오가는 평일 SRT 열 편을 줄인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유가 있겠죠?
예, 그렇습니다. 국토부는 구월 일일 오늘부터 수서행 고속열차 SRT 노선을 경전선, 동해선, 전라선으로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토부는 진주, 창원, 여수, 순천, 포항 지역 민원을 해소한다는 명분으로 에스알의 사업 노선을 확대시키고 있습니다. 저희 철도노조도 <clears throat> 지역의 철도교통 이용 편익은 올바른 방향이라 생각합니다.
예, 예.
그, 예.
말씀해 주십시오.
예, 계속 말씀하십시오.
계속, 계속 말씀해 주십시오.
예, 그래서 저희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수서행 고속열차 에스알티가 운행하지 않는 지역에서 서울역으로 가는 케이티엑스를 수서역으로 보내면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음, 그러니까 지금 다른 선에 에스알티를 투입하느라 부산을 지금 줄인다는 얘긴데, 그러면 부산에 이제 하루에 승객 몇 명 정도가 이거 줄어들면 불편을 겪는 겁니까?
예, 저희가 파악한 바로는 경부선 에스알티를 십 회 운행 축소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사천백여 석의 좌석이 줄어들게 되는 것으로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자, 듣기로는 그 어제입니다. 어, 부산시 국토교통부가 SRT 운영사인 에스알사의 시민 불편 상황을 설명하고 설득한 이후에 부산 지역 이용객의 예매 좌석수, 그러니까 평균 삼백구십일 석 정도를, 그러니까 부산에서 이제 가시는 분들에게 그 좌석수를 늘린다, 이렇게 협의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그럼 얼마나 늘어나는 겁니까?
예, 국토부 설명에 따르면 기존 왕복 사십 회 운영 시 하루 평균 만 삼천, 아, 만, 아, 예, 일만 삼천일 석이 어, 부산 수서 구간에 할당됐었는데 앞으로 삼십오 회 축소 운영해도 일만 삼천삼백구십이 석의 좌석 예매가 할당돼 하루 평균 삼백구십일 석이 증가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네. 예, 예.
그러나 예, 저희가 파악하기로는 현재 에스알은 부산발 에스알티의 칠십구 점 삼 퍼센트를 할당하고 있는데 국토부의 예, 이야기대로 하면 예, 부산 그 좌석 할당이 부산발이 구십삼 점 삼 퍼센트로 증가하게 되고 예, 그렇게 되면 부산 지역을 제외한 영남권 울산 신경주 지역에서의 수서행 SRT 예매는 예, 굉장히 어려운 대란으로
음. 음.
음.
발생될 것이다. 저희는 예, 이렇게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다른 지역에 가시는 분들이 또 어, 불편을 겪어야 되고 또
예. 음. 예.
예.
어.
아니, 앞서도 말씀하셨지만 지금 이제 부산 수서 간 에스알티를 축소를 했지만 그 대신에 이제 경전선, 동해선, 전라선 이용하는 지역민들 입장에서는 분명히 긍정적일 수도 있다는 거는 인정을 하신다고 했는데 근데 걱정되는 점도 있다고요?
예. 예. 경부선 노선을 축소하고 다른 지역의 노선을 확대하는 것은 지역 갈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경전선, 동해선, 전라선의 민원을 해결한다는 이유로 특정 지역 좌석을 축소하여 지역 간 갈등을 조장하고 있다 생각합니다.
예.
국토부의 갈라치기 정책은 국민 통합을 저해하고 분열을 야기하는 요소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저희들 표현으로 아전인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음.
예, 아전인수를 철도에 비유한 표현인데요.
음. 네.
네네.
지역의 정치인들이 철도 노선을 자기 지역구에 넣으면서 자기 지역의 열차 정차를 요구하는 등의 행동을 말하는 것입니다.
음.
이러한 것들을 볼 때 향후 지역 정치인들의 완력에 따라 추가적인 논란이 재현될 우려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아무래도 그런 민원들이 곳곳에서 올라와서 아마 정부에서도 이렇게 에, 부득이하게 하지 않았을까. 왜 이런 결정을 내렸다고 보세요?
예, 말씀하신 대로 진주, 창원, 여수, 순천, 포항 지역의 예, 민원들이 도중에 환승 없이 직통으로 수서역으로 가기를 간절히 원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특히
예, 예.
네.
아시다시피 강남에는 양질의 의료 서비, 어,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대형 병원들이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이런 지역 염원을 지역 정치인들과 지자체가 국토부에 요구하고 그것이 성사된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음.
또한 윤석열 대통령의 공약 사항이기도 이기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아까 뭐 아전 인출이라는 표현을 쓰셨듯이 아, 인철이라는 표현을 쓰셨듯이 그냥 이제 새롭게 열차를 증편 증가를 시키면 되는데 우리 거를 빼가지고 하니까 어떤 갈등 요인이 될 수도 있다.
음, 음. 철. 예, 예. 음.
뭐 이런 말씀이시네.
네네.
예.
그래서 이제 철도노조 이번 달 중순에 총파업을 고심하고 있다 하는데 어떤 걸 요구하고 계신 겁니까?
예.
예.
네.
예.
예, 철도노조에서 지금 요구하는 게 어떤 건가요?
예, 저희는 예, 지난 문재인 정권에서도 지역 주민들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서 지금 저희가 운행하고 있는 케이티엑스 열차를 수서역으로 운행하라고 요구하고 대지자체 사업 등을 진행했습니다. 문재인 정권에서 청와대 이십만 국민청원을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예.
그런데 국토부는 좌석 감소에 따른 대책으로 서울 부산 간 케이티엑스를 육 회 증편한다고 밝히고 있는데 이는 수서행 승객들의 환승 불편을 증가하는 정책이고 적절한 대책이 될 수 없습니다.
예.
더구나 코레일의 에스알 예매 시스템이 호환되지 않아 환승 시 두 번 예매를 해야 되는 불편을 초래합니다. 국토부가 진정으로 국민 편익을 위해 수서행 고속철도 서비스를 확대하고자 한다면 서울 부산 간 케이티엑스 증편 또한 수서 부산 간 케이티엑스 증편을 통해 좌석 감소 없이 온전하게 국민 불편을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이라 생각하고 저희는 예, 그것들을 계속 요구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말씀의 이유는 그 수서에서 출발하는 열차에 케이티엑스 열차가 있기 때문에 그 케이티엑스 열차를 투입하면 되는 것 아니냐라는 말씀이네요.
예. 예.
그죠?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런데 그 굉장히 좀 쉽게 갈 수 있는 부분이라면 그 부분인데 정부에서는 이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죠?
예.
어, 그 아무래도 이제 민간 철도사고, 그죠?
예.
그리고 철도 공사고, 예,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좀 여기에 대해서 좀 분리를 하려는 어, 강력한 의지가 필요되고 있는 거네요.
예.
그죠?
예, 예. 분리 경쟁 체제를 예, 더욱 공고히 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으로 저희는 파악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걱정을 하는 부분이 혹시나 이제 철도 민영화 이런 부분이 아닐까라고 걱정을 하시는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지금처럼 국토부가 에스알티 노선을 계속 확대한다라고 하면 저희 철도공사는 적자가 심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음.
실제적으로 에스알티 열차가 운행되기 전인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에 철도공사는 흑자를 내는 공공기관이었습니다.
네.
그러나 에스알티가 개통된 이천칠 년, 이천십칠 년부터 철도공사 적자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는 에스알티가 수익이 되는 노선을 운영을 확대하면서 철도공사의 수익을 가져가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음. 네.
에스알티 운행 노선이 점점 확대된다면 철도의 공공성은 사라지고 철도공사는 적자 공공기관으로 낙인 찍혀서 끝내는 철도를 민영화하려는 계획이지 않냐라는 의심을 저희는 하고 있습니다.
예.
음.
근데 지금 청취자분들은 그런 생각 하실 거예요. 그럼 건, 건전한 경쟁이고 그렇다면 그 경쟁에서 지면 뭐 도태되는 건데 그렇다면 뭐 경쟁을 해서 좋다면 서비스가 좋아지는 것 아닌가?
예. 예. 예.
라는 얘기를 할 때 어떤 말씀을 해주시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이야기하는 게 그렇습니다. 이게 실제적으로 경쟁이라고 하면, 예, 뭐 국가의 정책이 맞다라고 볼 수 있는데 저희가 파악하기로는 경쟁이라고 하면서 실제적으로는 이게 철도 서비스는 경쟁이 아니다라고 하는 게 그렇습니다.
네. 네. 음.
수서역으로 가시는 분들이 뭐 케이티엑스의 뭐 서비스가 좋다라고 하면서 서울역으로 가서 다시 서울에서 수서로 가시는 이런 경우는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음.
음.
서울역으로 가시는 분이 에스알티의 서비스가 좋다라고 하시면서 에스알티를 타고 수서에 가서 다시 서울역으로 가는 경우는 없습니다.
네네.
저희가 파악하기로는 이는 분명히 목적지로의 접근성이고 예,
음.
음.
노선의 편의성에 따른 것이지 서비스 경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네네.
국토부도 이러한 상황을 잘 알기에 철도공사는 케이티엑스는 절대 수서에 예, 들어가지 못한다.
음.
음.
예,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서에 케이티엑스는 운행시키지 않고 에스알티 운행 노선을 확대해서 국민들의 불편을 조장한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런 논리도 되겠네요.
예.
진짜 경쟁을 원한다면 수서에 케이티엑스를 운행을 시키면 에스알티와 경쟁을 하는 것 아니냐.
같은 구간에. 그렇지. <laughs> 네. 예예.
예.
아, 이런 이야기도 할 수 있겠네요.
네.
그죠?
예, 그렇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부산 시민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가 부산 시민들의 불편을 이야기하는 수서 부산 간 운행 축소가 아니라 수서행 케이티엑스 운행을 촉구하면서 구월 예, 총력투쟁을 벌여나가고 있습니다. 예, 저희 노조의 뭐 총력투쟁으로 당장은 많은 시민들께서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크게 보면 국가의 재산인 철도를 팔아먹는 예, 민영화를 막아내고 부산 시민과 국민의 교통 편익과 이동권 보장을 위해 싸운다 생각하셔서 철도 노동이 노동자들의 투쟁에 지지와 성원 부탁드린다는 말씀드리면서 저희 발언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말씀 여기까지 듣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전국철도노동조합 부산지방본부 이동헌 수석부본부장이었습니다.